여기 대수장 교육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실제로 대수장 교육하셨어요?
그 아이가 십일월 달에 사망해서 못했습니다. 원래 그때 하려고 했는데.
아, 원래는 십일월에 대, 실제로 대수장, 대수장에서 부정선거 의혹 관련 교육을 하려고 하셨다는 말씀이세요?
아니, 네, 이제 혼자 생각을 하고 허락을 받고 또 협조를 하고 해야 되는데 아이가 그때 무슨 좋지 않은 일이 있어서 못했어요. 그걸 가지고 뭐 계속 교육 안 했다고 그러시던데 그 나머지는 귀찮으니까 증언 거부하겠습니다.
네. 증인은 이제 어, 문상호 사령관 어, 군사법원에서 증인으로 출석해서 문상호 사령관, 김모 대령, 정모 대령 모두에게 손에 잡히듯이 수사하듯이 작성해달라 이런 요구를 했다고 증언했는데 맞습니까?
증언 거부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손에 잡히듯이 수사하듯이 작성해달라 이런 어떤 취지인가요?
하고 싶은 말은 있는데 증언 거부합니다.
그럼 하고 싶은 말씀을 언제 하실 건가요?
질문을 쭉 보면 참 취지가 있어 보이는데 그 증언 거부하겠습니다.
예.
그 일단 오해 소지가 있어갖고 잠깐만 정리를 좀 하고 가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증언 거부하실 수 있는 경우는 본인이나 본인 가족이 형사처벌 받을 만한 내용과 관련해서 근데 지금 그런 취지로 증언 거부하시는 걸로 재판장은 지금 세, 그 재판부에서는 생각을 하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가끔씩 표현이 이제 아까 뭐 말씀하기가 싫어서 뭐 증언 거부한다. 그건 안 됩니다. 이제 무슨 말씀이신지 알겠죠?
예, 확, 그, 뜻- 그런 취지로 증언 거부하는 것은 아니고 재판장님 말씀대로 제 재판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증언 거부하는 것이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런 취지라고 듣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하, 하기 싫어서라는 그런 표현은 그런 취지는 아닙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계속 하실까요?
네.